교회에서 친하게 지내는 언니의 아버지께서 겪으신 일입니다. 그 아버지의 고향은 진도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낚시를 무척이나 좋아하셨는데 그 때문에 여름방학마다 저희 가족은 할머니가 계시는 진도로 가야 했습니다. 그해 여름도 진도로 내려갔는데 그 해에는 큰아버지도 오시게 되었죠. 아버지께서는 낚시를 같이 할 사람이 생겨 무척이나 기뻐하셨고 두 분이 매일 바다로 나가 낚시를 하셨습니다. 나흘째 되는 날, 그날도 아버지께서는 점심을 먹고 큰아버지와 낚시도구를 챙겨 밖으로 나갈 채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따라 할머니께서는 아버지를 못 나가게 하셨습니다. 애비야, 오늘따라 느낌이 안 좋다. 불길하니 가지 마라. 하지만 낚시하는 재미에 빠지신 아버지께서는 아랑곳하지 않으셨고 큰아버지와 함께 바다로 나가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며칠 동안 같은 자리에서 하시다 보니 조금은 질리셨는지 더 좋은 자리를 찾겠다며 이리저리 돌아다니다가 처음 보는 자갈밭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비가 부슬부슬 내렸는데 바람은 하나도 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두 분은 계속 걸어갔는데 발길에 차있는 소리치고는 너무나 큰 잘그락 잘그락 하는 소리가 아버지와 큰아버지 뒤에서 계속 남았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 자갈밭에는 두 분 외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두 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계속해서 자리를 찾아 자갈밭을 가로질러 갔습니다. 그러다가 꽤 좋은 낚시터를 발견하신 두 분은 바로 자리를 잡고 낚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따라 이상하게 월척도 많이 잡히고 신이 난 두 분께서는 계속 고기를 잡았죠. 그런데 고기를 담아놓은 깡통이 계속해서 뒤집어졌습니다. 이상하게 바람 하나 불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제야 뭔가 이상한 느낌을 든 큰아버지께서는 아버지를 데리고 집에 돌아가려 했지만 아버지께서는 계속 고집을 부리시며 고기를 계속 잡아야 한다고 자리를 버티고 계셨죠. 결국 큰아버지는 극단의 선택으로 미끼통을 바다에 힘껏 던져버렸습니다. 바로 그때 바다의 저쪽 멀리 떨어진 곳에서 뭔가 검은 것이 둥둥 떠내려 왔습니다. 그리고는 혼비백산한 두 분은 낚싯대고 뭐고 모두 다 던지시고 집으로 줄행랑을 쳐 돌아오셨습니다. 아버지는 집에 도착하시고 가족들에게 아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셨는데 문득 할머니께서 아침에 만류하시던 게 생각났습니다. 이윽고 할머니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죠. 이 년 전쯤 다른 마을에서 죽은 해녀가 해류를 타고 마을로 떠내려왔다고 합니다. 당시 마을에는 이상한 소문이 있었죠. 죽은 해녀의 한쪽 다리를 잘라다가 잘게 갈아 깡통에 넣어 부적으로 만들면 전염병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바닷물에 퉁퉁 불어 신원을 알 수 없던 시체를 당시 마을 사람 다섯 분이 잘라 부적으로 만들었고 네 분은 몸에 지니고 한 분은 자기 집 대문 앞에 놓아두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몸에 지녔던 네 명은 정체불명으로 죽어 있었고 대문 앞에 걸어둔 한 명은 미쳐 있었다고 합니다. 이를 불길하게 여긴 마을 사람들은 당장 다리 잘린 해녀의 시체를 바다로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딱 일 년 후, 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 한 낚시꾼이 해녀를 버린 곳에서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아이 우는 소리가 들렸다는 이야기가 계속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 후가 바로 오늘이었고 아버지와 큰아버지가 갔었던 자갈밭 앞바다가 그 해녀를 버린 곳이었다고 합니다. 이를 무섭게 여기기보다 측은하게 여기신 아버지는 목발 하나를 가져다가 그 자갈밭에서 불태웠습니다. 그 목발을 태울 때 나는 연기가 계속 아버지를 쫓아왔죠. 이리 피해도 따라오고 저리 피해도 따라오고 몇 번을 그렇게 반복하다 다 탈 때까지 계속해서 흘러갔고 그 뒤로는 실종사고나 울음소리가 들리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